그래서 맨날 화가 나요. 너무 쉽게 하는데 너무 맛있어요.
자, 이렇게 해서 호박 면 콩국수를 완성했습니다.
와.
와.
야, 아니. 색감을 한번 봐봐.
아.
야, 상민이는 진짜 발명의 왕인 것 같다.
아예 아닙니다.
엄청 고소하네. 이제 그만하시죠, 저희는 이제. 없던 일로 하고.
아, 진짜 솔직하게 5분도 안 걸렸잖아요.
진짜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형님을 고소하고 싶어요.
와.
제목이 뭘까요?
저의 입맛을 너무 고소하게 했어요.
아.
와, 이게.
입맛 살렸어요.
야, 국물이.
아. 어.
야, 국물이. 와, 이거는 신의 한 수다. 두부를 가지고.
최고인데?
어?
땅콩에 깨에 진짜 몸에 두부에 몸에 좋은 것만 다 들어가 있으니까.
진짜 맛있다. 집에 다 있는 재료예요. 저희 집에 다 있는 거. 망개님이 지금 눈빛이 완전 밝아졌어요.
응?
아이, 그만 드세요, 이제.
맑아졌어요, 맑아졌어요.
저희 것도 해야 되는데.
어?
너무 다른 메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근데 맛은 완벽한데 그냥 정확하게 콩을 진짜 삶아서 갈아서 그죠?
네. 네. 네.
그 부드러운 그 맛과 약간의 차이는 좀 있어.
아, 근데 저녁에 다이어트도 생각하고 건강도 생각하고 맛도 생각하고 뭐 다 따지면 사실 이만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?
네. 그래서 저는 하지만 70년 전통을 이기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요?
네.
너무 좋아요. 이건 결이 다른 거예요, 그냥. 저기랑 저랑은.
자, 여러분, 알토란 솔직한 방송입니다. 저희 솔직합니다. 건강과 맛, 편의성까지 다 잡은 완벽한 국수에 숟가락을 꽂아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와, 형님 진짜 못됐다.
왜?
와, 형님 진짜 못됐다.
왜?
아니, 사장님? 아, 두 개.
아.
아, 나도 양심적으로 세 개는 못 꽂겠더라고요. 왜냐면, 뭐, 어쨌든 사장님 거를 먹고 나서 내가 만들었는데 내가 세 개 꽂으면 내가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세 개를 내가 기대를 하고 내가 두 개 꽂았는데, 와, 형님은 하나 꽂으셨네요?
아니, 이길 때라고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서.
저는
예, 여기.
이제 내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이제 그 아까 호박하고 이제 요 콩국물이 살짝 좀 느낌이 좀 따로 노는 느낌이 좀
네. 네. 네.
아, 따로 놀았구나.
있어요.
예.
와, 디스를 하신다고요?
예, 그게, 예. <laughs> 그래서, 예, 이게, 예.
칭찬해 주실 줄 알았는데. 제가 사장님 아까 칭찬 진짜 그렇게 했는데. 아, 우리 어쨌든 정호영 셰프님 3개나 주셨습니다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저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그런 면 요리인 것 같아서 정말 간단하면서도 언제든지 해서 먹을 수 있고 먹어도 부담 없는 건강한 면인 것 같아서 3개를 드렸습니다.
예. 아, 오늘 정말 이 정도의 가능성을 가지고 내일부터 이제 진짜 제대로 제가 진짜 많습니다. 아시지만
아, 너무 좋았어.
이제 제가 더 연구해서 알토란에서 궁 셰프 타임에는 정말 눈을 뗄 수 없게 만들겠습니다.
그렇지. 야, 설명이 좋아서 하나 더 해줄게.
네. 아, 늦었어요, 늦었어요, 늦었어요.
어?
11개로 시작할게요.
뭐?
이상민 11개로 시작할게요.
11개를?
예, 11개로 시작하고 다음서부터는 15개 밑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.
어. 오케이. 아.
자, 11개 획득했습니다.